최근 운동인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는 영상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바로 미국의 프로레슬링 선수이자 세계에서 가장 힘센 사나이 마크 헨리가 어떤 덤벨을 들어올렸다는 것인데요. 그 덤벨은 근 50년간 수천 명이 들기를 시도했지만 아무도 들지 못했던 덤벨이라 더 화제가 된다고 합니다. 먼저 그가 들어올렸다는 덤벨입니다. 이 덤벨의 정식 명칭은 토마스 인치 덤벨입니다. 척 보기에도 큼지막해 보이는 이 덤벨의 무게는 자그마치 78kg입니다. 웬만한 성인 남성의 무게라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훈련을 꾸준히 한 전문 운동인이라면 힘겹기는 하겠지만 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 덤벨의 손잡이 두께가 무려 6cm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거의 코카콜라 큰 캔 정도의 지름입니다. 때문에 무게도 무게지만 그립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수준이라 웬만큼 악력과 힘이 센 사람일지라도 이 덤벨은 단 1cm도 들어올리지 못한다고 합니다. 마크 헨리의 영상을 보겠습니다.
Come on, Mark. Come on, let's get it. Come on, let's get it. Come on, do it. Come on, pull it. Come on, Mark. Come on. Come on, Mark. Come on. Come on, hold it, hold it, hold it. Yes, all right. Okay, Mark. All right. All right, Mark.
보기에는 꽤나 간단하게 들어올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수많은 스트롱맨들을 포함해 지금껏 마크 헨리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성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악력과 동시에 스트렝스가 받쳐줘야만 할 수 있는 초고난이도를 넘어 선택받은 자만이 할 수 있는 무기라 하겠습니다. 참고로 마크 헨리는 188cm의 키에 163kg의 체중, 이미 10대에 벤치프레스 200kg을 들었으며 월드 스트롱맨 파워리프팅 대회에서 1위를 달성했었고 그의 파워리프팅 공식합계 기록은 1060kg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